몸과 마음의 독소 그대로 두시겠습니까? 지금 당신을 정화할 시간이 왔습니다. 국선기공 일곱 가지 중 가장 강력한 에너지 정화법. 무료 워크숍에서 직접 체험하세요. 숨결 하나, 동작 하나가 당신을 바꿉니다. 스트레스 아웃, 맑은 기운 in. 단 삼십 분. 당신의 에너지를 리셋하는 정화기공 워크샵. 국선기공의 핵심 정화기공을 무료로 체험할 기회. 에너지 정화 지금 시작하세요. 정화기공은 국선기공 일곱 가지 중 하나로 에너지 순환과 정화를 돕습니다. 이번 무료 워크샵에서 직접 배워보세요. 스트레스 해소, 면역력 향상, 마음 안정까지. 정화기공으로 삶의 질을 높이세요. 초보자도 오케이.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정화기공 무료 체험 워크샵. 무료 워크샵 선착순 모집 중. 지금 신청하고 새로운 나를 만나보세요. 구월 십삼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신청전화 공이오공사 칠육사팔 국선기시공 과천센터로.